슬피 부를 노래 먼저 에스겔 서른두 장을 읽으십시오. 흐리지 못할 것이미여 십삼 절 애굽의 모든 가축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죽어 물을 먹지 못할 것임을 나타냄. 할례받지 않은 자 십구 절 경멸을 나타내는 단어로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고 살육당한 교만한 이방 민족의 세력을 의미합니다. 스올 이십일 절 음부, 무덤, 지옥, 구덩이를 뜻하는데 주로 죽은 자의 처소를 의미합니다. 일. 큰 악어 애굽왕 삼십이, 일에서 십육 에스겔은 애굽의 멸망에 대한 예언적 애가를 부릅니다. 애굽을 젊은 사자로 비유하며 그들이 강한 힘으로 이웃 나라들을 침략하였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실상은 바다 가운데 큰 악어라고 말하며 당시 애굽의 지형적 특징인 나일강 삼각주의 악어를 연상시킵니다. 그들은 바벨론에 의해 그물에 잡히는 고기와 같이 멸망하게 될 것이며 슬픔의 노래를 부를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떻게 불려지는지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자신의 정체성은 이름을 통해서 결정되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이름을 결정짓는 행동을 바르게 해야 합니다. 우리의 행위가 올바를 때 자신의 존재성과 정체성은 존대를 받지만 반대일 때는 사람들에게 무시를 받게 됩니다. 우리는 지금 어떤 존재로 기억되고 불려지고 있습니까? 다른 사람들의 평가나 말하는 것을 이야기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 어떤 존재로 기억되고 있느냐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애굽의 명칭도 하나님의 평가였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인정받고 칭찬받는 믿음의 자녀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무덤에 묻힐 인생 서른두 시 십칠 분 삼십이 에스겔은 애굽에 대한 예언을 모두 여섯 개의 애가로 지었습니다. 애굽 백성과 용사들에 대한 애가 십칠에서 이십일 절, 앗수르의 멸망 이십이에서 십이 절, 엘람의 멸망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에섹과 두발의 죽음 이십육에서 이십팔 절, 에돔과 시돈의 파멸 이십구에서 삼십 절, 바로에 대한 예언 삼십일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각 나라들마다 스스로 강한 것 같지만 죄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 아래서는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는 초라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죽음 앞에서 누구나 당당할 수 없습니다. 자신이 아무리 절대 권력을 가졌다고 해도 언젠가는 그 자리에서 물러나야 합니다.
내가 강한 힘으로 다른 사람들을 두렵게 한 것처럼 자신도 더 강한 누군가에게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만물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의를 드러내서는 안 됩니다. 교만함과 거짓된 모습은 언젠가는 심판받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어떤 존재로 서 있습니까? 자신이 가진 힘만을 믿고 거만한 모습으로 서 있진 않습니까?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교만은 우리 자신을 하나님이 알고 계시다는 것과 다르게 생각하는 것이다. 조이 도우슨 깊은 묵상, 거룩한 습관, 묵상하며 깨달은 것을 적용해 봅시다.